년 된 된장이에요.
십 년 된 된장.
음, 음. 이것이 어떤 어떤 사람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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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촉촉하지.
어, 엄청 두껍게 얘는 색깔이 딱 다르네.
예, 그 어떤 음, 어떤 사람이 이것이 뭐 폐병 어, 폐 나쁜 사람이 좋다고 사러 온 사람도 있었어.
많이 파야 되네요. <laughs> 응.
예, 예.
아, 거의 환자분들이시네, 지금 안나네 손님 주 고객은.
이것이 예, 예, 예.
와, 와.
이거 이것이 이제 이것이 이제 진짜 십 년째 되는 된장 숙성된 그대로예요.
<gasps>
예, 이건 짜지도 않아.
이게 갈수록 안 짠 거예요? 간, 저는 갈수록 짠 줄 알았거든? 거꾸로 알고 있는겨?
오래 오래 오래되면 갈수록 더 안 짜지지. 다,
아, 뭐 수분 날아가고 이래서 저는 더 짜질 줄 알았는데 더 되직해지는데 왜 안 짜지지?
음, 음, 아니, 네, 음, 맛은 괜찮지.
<gasps> 와.
맛있지. 예. 이게 왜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온 사람들 보면 이런 된장 먹잖아. 그런 사람, 예, 그런 사람들은 예, 음, 음, 맛도 깊고, 예, 예.
와, 그 색깔이, 색깔도 진하고 깊이가 다르네, 깊이가.
요 우게 곰팡이도 안 피어 이거는.
그러네요.
예, 곰팡이도 안 피고 파리도 안 와.
아주 딱딱하지도 않아 또.
예, 딱딱하지도 않아. 음,
음, 그죠. 딱딱하던 거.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손 봐주세요?
음.
그냥 마냥 이렇게 두세요?
그냥 마냥 이렇게 두고,
저 끝에 봐봐. 이렇게 홈이 어, 약간 들뜨는 것처럼.
예, 예, 여기 이제 더 숙성시켜지면서 네, 이게 이제 아무래도 더 가양이 오개가 이제 수분이 더 빠지면서요.
음,
완전히 검정콩 된장은 아니다.
와, 이거는 팔지도 못하겠다.
그렇지. 예, 또, 예, 예, 예,
갖고 있고 싶네, 진짜. 이 마음이구나. 안 팔고 싶다가.
예, 예, 예.
음.